지금 너네 지금, 지금 나를 몰아붙이지 않았으면 좋겠어. 실수한 부분 없고, 어, 실수한 부분 없고, 내가 지금 얘기했잖니. 너네가 이해해줬으면 좋겠다고. 어, 망고부배 보너스는 고마워. 그래 그래. 그리고 돼지브럴이 글쎄 요즘 들어서 좀 뭐랄까 좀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은지 좀 리액션 많이 보더라고. 예전에 이렇게 예전에는 막 이렇게 이렇게까지 많이 보진 않았거든. 막 얼마 전에는 막 열 번 넘게 보고 리액션 열, 열 번 넘게 보고 했잖아. 근데 그전에는 막 이렇게, 이렇게까지는 많이 안 봤거든. 근데 좀 리액션이 좀 길어지다 보니까 좀, 좀 뭐랄까 이제 그게 이제 좀 불만인 애들이 좀 생긴 것 같아. 너네도 알다시피 애들이 뭐냐 그 스트레스 풀라고 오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너네들도 이해가, 이해가 가지 않니? 어허, 이상한 닉네임 하면은 안 돼. 그리고 뭐랄까 아무튼 그 부분에 있어서 너네가 나를 비난을 한다면은 글쎄 나는 뭐 할 얘기가 없지. 어. 근데 나는 뭐 글쎄 어. 난 일단은 생계가 우선이거든.